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위에 나를 밝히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위에 나를 밝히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위에 나를 밝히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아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초등 일부 아이들 일주일 동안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초등 일부 어린이들 일주일 동안 모르고 지은 죄, 알고 지은 죄 모두 주님께 아뢰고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오늘 주일을 지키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항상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어려움이 오면 기도하게 하시고 해결해 주시는 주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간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삶을 평온하게 해주세요. 저희가 하나님 말씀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삶에서 실천하게 해주세요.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초등일부 어린이들 믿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좋은 곳으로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초등일부 친구들도 함께 따라 읽어보아요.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아멘. 초등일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었나요? 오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예요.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위폐 감별사라는 직업을 알고 있나요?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일까요? 그 직업은 돈을 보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는 직업이에요. 왜 이런 직업이 생겼을까요? 어떤 사람들이 나쁜 마음으로 진짜 지폐와 똑같이 생긴 가짜 지폐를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진짜 지폐와 매우 비슷하게 생긴 가짜 지폐 때문에 피해를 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가짜 지폐를 구별해내는 위폐 감별사라는 직업이 생긴 거예요.
그렇다면 진짜 지폐와 가짜 지폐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진짜 지폐와 가짜 지폐를 한번 구별해 보세요. 아주 쉬운 문제인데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벌써 다 맞췄다고요? 정답은 바로 이 번이에요. 일 번은 진짜 지폐를 따라 그린 가짜 지폐였어요. 만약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고 일 번 지폐를 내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가짜 지폐를 받을 수 없다고 진짜 지폐를 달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가짜 지폐는 사용할 수 없어요. 왜 가짜 지폐는 사용할 수 없을까요? 그것은 진짜 돈이 아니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진짜 지폐는 돈으로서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살 수 있지만 가짜 지폐는 그냥 종이에 지나지 않아요. 이 외에도 세상에는 진짜를 흉내내어 만든 가짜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훌륭한 가짜라고 해도 진짜의 능력을 똑같이 가질 수는 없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세상의 가짜들과 다르게 참되시고 유일하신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오늘 출애굽기 칠 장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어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지도자로 모세를 준비시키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형 아론과 함께 애굽 왕 바로 앞에 섰어요. 그리고 당당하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먼 길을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십시오. 바로는 무엇이라고 대답했을까요? 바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안 돼! 하나님이 누구신데 내가 그 말을 들어야 하느냐? 난 내 노예들을 보내지 않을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애굽에 무서운 벌을 내리실 것이라고 바로에게 알려주었어요.
하지만 바로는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전보다 이스라엘 자손을 더 괴롭게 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에 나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셨어요. 이것을 재앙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내리실 수 있는 재앙으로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한 신이심을 알려주셨어요. 애굽 사람들은 많은 것들을 신으로 섬기고 있었어요. 태양, 동물, 강 등에 절을 하며 그것들이 자신의 소원을 들어줄 거라고 믿었지요. 하나님은 재앙을 통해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던 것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보이셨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나일 강물을 피로 만드셨어요. 그러자 강에 있는 물고기들이 죽고 사람들은 마실 물이 없어서 힘들어했어요. 백성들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바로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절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어! 라고 말하며 더욱 강하게 고집을 부렸지요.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였어요. 강에서 개구리들이 올라와 애굽 온 땅을 뒤덮었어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안에도 이불 속에도 그릇 속에도 개구리가 가득했어요. 개굴개굴 시끄러운 개구리 소리로 사람들은 견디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바로는 이번에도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았어요. 세 번째 재앙은 이였어요. 땅의 모든 먼지가 작은 벌레인 이로 변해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그 이후에도 파리떼가 윙윙거리며 하늘이 까맣게 보이도록 날아다녔고 돌림병으로 나귀, 소, 양 등 많은 동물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사람들에게는 종기가 생겨 고통스럽게 되었고 우박이 내려 사람이나 동물이 우박에 맞아 죽고 농사를 망치게 되었어요. 그리고 메뚜기 떼가 나타나 남아있는 모든 곡식, 들판의 풀까지 모조리 먹어버려 사람이 먹을 곡식이 없었고 흑암이 사흘 동안 계속되어 사람들은 앞이 보이지 않아 생활을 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아홉 가지 재앙으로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모든 우상을 심판하셨어요. 이 재앙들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누가 우박을 내리게 할 수 있을까요? 누가 빛을 가려 세상을 어둡게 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한 신이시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재앙을 겪고서도 바로는 여전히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아주 강력한 재앙을 내리셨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처음 난 모든 것이 죽는 재앙이었어요. 바로의 첫째 아들에서부터 종의 아들에 이르기까지 심지어는 모든 동물의 첫 새끼도 다 죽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생명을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임을 믿는 사람들은 이 무서운 재앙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흠이 없고 깨끗한 양 한 마리를 잡아 그 양의 피를 대문 양편과 문 꼭대기 부분에 칠하거라. 이것은 나를 믿는다는 표시니 그 집은 재앙을 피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에 발랐어요. 그날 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대로 행한 집에서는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재앙이 피해간 거예요. 그렇다면 애굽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애굽 사람들은 한밤중에 모두 깨어 일어났어요. 내 아들! 온 애굽에 큰 통곡 소리가 났어요. 애굽 모든 집에서 첫째 아들이 죽었기 때문이에요. 애굽 왕의 첫째 아들까지도 말이에요. 애굽 왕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어요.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데리고 가서 너희의 하나님을 섬겨라. 아들을 잃은 바로는 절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냈어요. 이렇게 열 재앙이 끝나고 난 뒤에야 이스라엘 자손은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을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임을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흑암을 만들기도 하시고 개구리들을 떼로 몰려오게도 하시며 생명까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참된 하나님이세요. 이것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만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섬겨야 해요. 친구들이 하나님보다 더욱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을 받게 되는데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되는 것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돈이나 지식, 건강 등이 최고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돈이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고 지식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에요. 그뿐 아니라 건강이 있으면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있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주실 수 있고 때론 거두어 가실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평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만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요. 그럼 두 손 모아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습니다. 주위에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고 잘못된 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은 스승의 주일로 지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초등일부 친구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을 축복해 주세요. 일주일간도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지켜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